홍 전 시장은 자신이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된 사실이 드러날 경우 정계에서 은퇴하겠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. 때문에 명 씨의 홍준표 복당 청탁 의혹은 뉴스타파가 최초 확인한 명태균 여론조사 공짜 수수 정황과 함께 홍 전 시장의 정치 생명과 직결된 중대한 문제입니다. 그런데 뉴스타파 취재 결과 복당 청탁 의혹을 뒷받침하는 매우 구체적인 정황이 처음 확인됐습니다. 명 씨가 직접 이 대표를 홍 전 시장에게 데리고 가 함께 만났던 장소가 어디였는지 언급하는 대목이 나옵니다.
준석이 당 대표 되면 가서 사진도 못 찍는다. 수성못에서 준석이하고 사진 저 먼 곳을 같이 바라보면서 현재와 미래 가면서 사진 다 찍어놔라.
바로 대구 수성못입니다. 2021년 5월 30일 홍 전 시장의 측근 최 씨가 명 씨에게 보낸 카카오톡입니다.
명 사장님, 이준석 후보 비는 시간이 언제인지 한 세계 알려주시면 대표님 되는 시간이랑 맞춰볼게요. 장소는 대구 서울 상관없나요?
홍 전 시장의 측근이 명 씨와 홍준표, 이준석의 약속 시간, 장소를 조율하고 있는 겁니다.
대구에 내려오니깐 대구에서 뵙지요.
날짜는요?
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다음 날인 2021년 5월 31일 홍 전 시장의 측근이 명 씨에게 약속 시간을 몇 개 보냅니다. 대구 수성못에 있는 파스쿠찌라는 카페였습니다. 명 씨는 곧바로 이 메시지를 그대로 복사해 당시 이준석 후보의 수행팀에 전달합니다. 명 씨가 직접 이 대표를 홍 전 시장에게 데리고 가 함께 만났고 홍 전 시장이 보는 앞에서 이 대표에게 홍 전 시장의 복당 청탁까지 해줬다는 주장. 명 씨의 이 같은 주장이 사실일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카톡 대화가 뉴스타파가 확보한 명태균 PC에서 복원된 겁니다.